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0월 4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미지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마태복음 14장 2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116장 자비로운 주 하나님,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비로운 주 하나님 날 구원했으니 내 잃었던 귀한 생명 이제야 찾았네. 빛나고 높은 보좌 주님만 모시고 영원 무궁 찬양하며 주 영광 돌리리.
참혹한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세상은 냉전에 돌입했다. 철의 장막은 소련 중심의 동구권과 미국 중심의 서방을 서로 갈라놓았다. 전쟁의 상처는 채 아물지 않았고 앞날에 대한 염려가 가득했고 미래가 불확실했다. 하지만 그것으로도 부족했는지 1957년 10월 4일 소련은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1호를 발사해 세상을 놀라게 했다.
동구권과 서방이 부딪히며 경쟁하는 상황에서 스푸트니크는 미국을 큰 충격에 빠뜨렸다. 미국인들은 지구상에서 자신들의 나라가 최고의 선진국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이 인공위성의 본질적인 의미와 목적에 대해 고도의 철학적 견지에서 의구심을 품었다. 인공위성이 우리 머리 위로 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까? 만약 그것이 우리에게 떨어진다면? 혹시 사생활을 감시하는 장치는 아닐까라는 질문들이 쏟아졌다. 스푸트니크호 발사에 전 세계가 보인 부정적 반응은 미지의 영역에 대해 인간이 얼마나 큰 두려움을 느끼는지를 여실히 드러냈다. 우리의 복리와 생존에 위협으로 여겨지는 것은 무엇이든 커다란 공포와 불안을 야기한다. 그 공포감을 적절히 처리하지 못하면 심리장애가 생기고 급기야는 자신의 그림자까지도 두려워하게 된다.
사람은 누구나 내가 알지 못하는 영역에 대하여 두려움이 있기 마련입니다. 미지의 세상, 미지의 영역이 밝혀질 때 많은 사람들은 그 너머를 보지 못하고 현재가 좋사오니 라고 이야기하며 긁어 부스럼을 만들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처음 우리나라에서 경부고속도로가 설치될 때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였죠. 그들의 반대 이야기는 이것이었습니다. 부자들만 자동차를 타고 그들은 농사일도 하지 않고 놀러만 다니니 다른 사람들에게 위화감을 조성한다. 이런 이야기로 반대를 하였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경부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고속도로가 우리나라에 설치되었고 이 고속도로가 없는 세상은 이제 더 이상 상상하기 힘들어진 세상이 되었습니다. 인공위성이 처음 하늘로 올라갔을 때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여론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오히려 인공위성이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시대가 된 것입니다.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해서 아주 기본적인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을 알아가는 것을 힘겨워하고 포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실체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생각하고 희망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절인 마태복음 14장 26절은 폭풍 속에 갈릴리를 항해하던 제자들에게 덮친 집단 공포에 대해 말하고 있다.
물 위를 걷는 예수를 보고 그들은 유령이라고 성급하게 결론짓고 공포에 휩싸여 울부짖는다. 그러나 예수께서 배에 오르는 순간 바람은 사라졌고 제자들은 그분을 찬양했다고 영감의 기록은 전한다. 예수께서 등장하시자 모든 것이 달라졌다. 근심, 걱정, 두려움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경계심만 일으킨다는 점을 잊지 말라. 억누를 수 없는 두려움이 몰려온다면 하나님께 맡겨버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7절.
사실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의 이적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마태복음 14장에는 두 가지의 이적이 등장하는데요. 먼저 그날 저녁에 벌어졌었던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기적 덕분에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식량난을 해결시켜줄 능력이 있는 정치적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왕으로 만들 생각을 그들이 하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 즉시 제자들을 건너편 벳새다로 보내십니다. 절호의 찬스를 놓친 제자들은 곧바로 가라는 주님의 말씀에 불평 불만을 하기 시작했죠. 시대의 소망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번 명령만큼 그들이 순종하기 싫은, 거절하고 싶은 명령은 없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은 지금 실수하는 거야. 오히려 이 부분만큼은 내가 예수님보다 나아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느지막이 민기적 민기적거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게 늦을 만큼 늦어진 제자들은 밤에 출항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친 풍랑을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만나지 않아도 될 폭풍을 지체하다가 만난 제자들을, 그들을 살리기 위해 주님께서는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때 제자들의 반응은 귀신이다 라고 하는 반응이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자고, 그분은 정말 메시아라고, 예수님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 기회를 놓쳤다고 뒷담화까지 하던 제자들은 정작 예수님을 보고 귀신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얘들아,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번 선택만큼은 내가 예수님보다 옳다라고 생각했던 제자들에게 다가오신 예수님, 어쩌면 진정한 기적은 주님께 불평불만을 가진 더러운 죄 덩어리인 우리에게 여전히 다가오셔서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방문 그 자체가 아닐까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내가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어떤 무서운 환경 가운데 있든지 상관없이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나다, 두려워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나게 되면 어떤 어려운 상황, 어떤 힘든 일들도 예수님 만나는 그 순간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오늘 꼭 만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나의 환경에 상관없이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김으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먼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 심지어 주님까지도 우리가 다가가지 못하고 오해하고 있을 때 나다, 두려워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믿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대만에서 사역하고 있는 권순범, 강지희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여 주옵시고 타이중 베이툰 지역에 주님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외롭지 않고 주의 사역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대만 대학생 선교센터 및 베이툰 교회 건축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재정에 함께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지혜를 주셔서 어려운 모든 일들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